저는 귀한 선교부 회장의 한 사람으로서 이 선교사업이란 이 말만 나오면은 마음 설레고 가슴이 뜁니다. 제가 자주 인용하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는 선교사업의 역사적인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개척자의 빛난 얼을 오늘에 되살려 안으로 성역에 충실하고 밖으로 선교사업에 이바지할 때다. 이제 우리의 나아갈 몇 가지 목표를 여러분에게 제시하고자 합니다. 선교사업은 참으로 어렵고 힘드는 사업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이 사업은 성공할 수밖에 없는 사업입니다. 왜냐하면 세상 많은 사람들 중에는 아직도 진리를 찾고 참된 교회를 찾고 있는 사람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선교사업을 실행함에 있어서 옛날에 어떤 그 고정적인 기본적인 그런 선교사업에다가 육해공 해병까지 동원하고, 요즘은 뭡니까? SNS, 유튜브, 인터넷, 현대의 문명의 위기를 총동원해서 우리가 선교사업을 행해야 될 것입니다. 제가 좀 극단적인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좋은 얘기가 될는지 그건 모르겠습니다. 가정에서 금년이 가기 전에 모든 각자 회원들이 5명을 침례를 못 준다고 하면은 나는 죽는다. 그 안에 이런 절박한 운명에 처해 있든지, 아니면 5명 이상 침례를 주면은 수억에 해당하는 값어치를 준다고 하면은 우리 여러분 중에 그 못할 사람 있겠습니까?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우리에게 행할 능력은 있는데 단지 하지 않는다는 것뿐이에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이 선교 사업을 행해야 되겠냐면은 여러 가지 방법 수단, 제가 말씀드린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젊은 분들이 알고 있는 여러 가지 많은 수단과 방법이 있을 것입니다. 뭐 신문, 잡지, 방송, 광고, 인터넷 등등 현대 모든 문명의 길을 총동원해서 요셉 스미스의 간증이라든지 신앙개조라든지 가족 선언문이라든지 가정은 지상의 천국이라든지 어떤 성공도 가정에서 실패를 보상하지 못한다는 그런 교재라든지 얼마든지 알려서 행할 수 있습니다. 물론 돈이 많이 듭니다만 그 문제는 다음에 이야기하도록 하고, 그 다음에 구도자를 소개하는 겁니다. 구도자 소개는 한 지역만 아니고 거국적으로 미국까지 뭐 일본까지 포함하는 전 세계적으로 구도자를 소개하는 것으로 그렇게 계획을 해야 됩니다. 미국에 있는 성도들도 한국의 친척과 가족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우리들도 외국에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게 그 소개를 어느 한 곳을 통해서 소개를 받고 그 소개한 그 과정에 선교사에게 그 메시지가 전해졌는지, 선교사가 토론을 시작했는지, 방문을 했는지, 그 모든 자세한 내용의 결과 보고를 받아가지고 그걸 갖다가 소개한 사람에게 알려줘야 될 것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우리 모두에게는 진짜 좋은 친구와 구도자가 회원 아닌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왜 우리 함부로 소개를 못합니까? 혹시나 함부로 소개를 했다가 잘못 어떻게 되어버리면 소개 안 한 것만 못하거든요. 정말 내가 소개해준 사람이 정말 선교사를 만나고 토론을 만나고 우리에 대한 관심이 있을 것이라고 확신만 낸다면요, 우리 주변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식으로 우리가 소개를 하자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이냐?
목표를 2년으로 잡아요. 너무 길게 잡아도 안 돼요. 힘들어 안 돼요. 일단 2년으로 잡고 2년 안에 지금 현재의 성찬식 참석 숫자를 50%로 올린다. 그러면 100명 나오는 교회에서는 150명만 나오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목표를 잡고, 그 다음에 그런 목표에 뭐 근접해 가든지 아니면 아주 시동이 걸려서 잘 되고 있는 그런 와드라 지부가 있다면요, 별도 음으로 양으로 우리가 지원을 하는 겁니다. 또 그리고 성찬식 말씀하는 연사들을 갖다가 전국적으로 이걸 갖다가 방문해서 말씀을 하자는 거예요. 단 자기 자신의 자비로 해야 됩니다. <laughs> 그러면은 사실상 저 같은 경우도 우리 영등포에 죽치고 있는 것보다는 <laughs> 시골이고 지방이고 부산이고 대구고 어디고 가서 말씀을 하는 것이 훨씬 나은 거예요. 내가 영등포에 죽치고 있는 건 어떤 면에 보면 우리 교회의 손해예요. 그럼 그런 사람이 나만 있느냐? 우리 주변에 얼마나 그 사람들이 성장세에 가서 말씀할 만한 분들이 얼마나 많아요. 물론 자매들도 있지요. 이렇게 해서 반드시 가끔 보면 그 와드에서 뭐 그런 걸 부담을 느끼는데 아니요. 자기 자신의 교통비로 자기가 가는 거예요. 그만한 할 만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이 있어요. 그렇게 해서 교회를 갖다가 우리가 북돋우자. 선교사들이 어떻게 하면 구도자를 만나가지고 식사를 하겠다 그러면 내가 밟고 나가는 거예요. 그럼 선교사도 힘나는 거예요. 구도자와 식사 함께 하기 위해서는 열심히 또 찾고 또 회원이 같이 거기에 같이 식사를 하면서 우정을 나누고 하면요, 정말 이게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아주 훌륭한 구도자가 있는데 이 상당히 어렵다. 개종시켜야 되는데 상당히 어렵다고 하는 분이 있으면요, 우리가 외국 여행 가듯이 하와이 데려갑시다. 유타주에 같이 데려가자고. 여행하는 동안에 교회를 갖다가 알게 되고, 특히 하와이 같은 데 가서 구경 한번 시키고 성전 학교 보여주고 하면요, 그 폴리네시아 그 문화센터는요, 내가 있을 때 종업원이 파트타임 포함해가지고 1200명이었어요. 종업원이. 지금도 아마 좀 줄었겠지요. 예. 그렇게 큰 회사 가서 한번 보면요, 그냥 사람들 그냥 놀라 넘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 다음에 미국 솔로에 데려가가지고 회원들과 우정증진하고 노벨 모임하고, 특별히 교회의 그 복지 공장이 있어요. 대단합니다. 그런 공장들. 그런 데를 가서 한번 보여주면요. 또 아니면 계보동굴, 계보사업. 큰 빌딩에 턱 누르면 조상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한번 보여주고, 선교사들의 참 안내도 받고, 영화도 보고. 그 사람 개종 안 하겠습니까? 왜 내가 이 말을 하느냐면은, 좀 오래전에 보면 교회 어느 형제가 좋은 구도자가 됐는데 교회를 잘 소개할 방법이 없어요. 그냥 그 구도자를 데리고 관리본부에 갑시다. 관리본부. 우리 교회는 행정적으로 이만큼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돕는다. 다른 교회 그런 거 없거든요. 성전에 데려가더라고. 또 지금 요즘은 교회 큰 건물이 많지만은 그 당시 큰 건물 없고 전부 조그마한 그런 건물들 아닙니까? 왜 큰 예배당 같은 거 청운하더니 말입니다. 하더니 그러니까 보여주고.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 이 교회가 참 대단한 교회구나 하고 개종하는 걸 제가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쪽에 그걸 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신문이나 잡지나 뭐 교차로에 있는데 우리가 기사를 낸다고 합시다. 그러면 뭐 교차로 같은 거는 뭐 30만 원, 뭐 다른 잡지는 50만 원, 뭐 신문사 뭐 하는 건 또 좀 비싸고. 이거는요, 잘 나올랑가 모르겠는데, 제가 그 LA에 있을 때 제 혼자 단독으로 제 돈을 가지고 <laughs> 감독단으로 하여금 기사를 만들게 해서 신문에 낸 겁니다. 중앙일보 미주판입니다.
살짝만 들어주세요.
예, 미주판인데 여기 보면요, 제목이 뭡니까? 어느 교회에 속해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 후기성도교회 선교사 전화번호. 물론 이 기사를 통해서 전화는 많이 왔습니다만은 개종한 사람까지는 없어요. 근데 이것이 연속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럼 값도 허란 거예요. 그렇지요? 그리고 어쨌든 이것이 여론화되어야 한다. 여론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선교부장으로 부름받고 강릉 지부에 첫 방문을 가니까 선교사 6명 포함해서 총 참석 숫자가 20명이 채 안 되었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자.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모든 조치를 다 했어요. 구도자가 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구도자가 몰려야 또 그 친구가 또 있거든요. 우리 친구가 없어요, 사회 친구가. 구도자는 또 친구가 있고 있고 이래가지고 50명, 60명, 70명, 80명. 선교부장님, 지난 주일에는 성찬식 참석 숫자가 세 자리 숫자를 넘었습니다. 100명이 넘는 거예요. 주로 대부분이 중고등학교 학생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남녀 중고등학교 학교에서 우리 교회 소책자나 안내문을 받아 안 본 학생들이 거의 없어요. 그래가지고 우리 교회 가지고 아침에 학교 가면요, 아주 그 뭡니까, 화제의 대상이 된 거예요. 우리나라 우리가 언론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면에 한번 하면요, 안 된다는 그런 보증이 없습니다. 제 경험으로 미루어서 시 단위는 말할 것도 없고, 제가 군 단위에 교회를 한번 세워봤어요. 영월인데, 영월 군 단위인데, 홍천은 조금 어려웠어요. 좀 힘들더라고. 영월에 지부가 생겼습니다. 사람들이 30, 40명 나왔어요. 그래서 어떤 결론을 얻었느냐? 군, 읍 단위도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다 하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그 당시 강릉 지부장이 안 됐습니다만 일찍 돌아간 이종찬 장로였는데, 선교부장 사택에 서울 선교부 관내에 있는 모든 스테이크 회장, 감독, 지부장 다 와라. 선교부장 집이 좀 커요. <laughs> 그래서 모아가지고 저 강원도인 이종찬 지부장을 오라 했어요. 어떻게 해서 그렇게 했느냐? 그 지부장, 이종찬 지부 장로의 답이 죽기 아니면 까무라치기로 했습니다. 그게 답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침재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선교사들이 이 강원도 쪽으로 말입니다. 그 정근 부름을 갖다가 너무너무 원하는 거예요. 강원도 가서 봉사라 그러면요, 전화통이 환호성이 들려요. 그만큼 행복하고 좋았던 그런 선교사 기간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냐니까요, 우리가 <clears throat> 스티커 있지 않습니까? 가정은 지상의 천국 예를 들어서 이런 스티커를 만들어 가지고 약간 정상적이 아닌 것으로 이 스티커를 갖다가 자동차 앞에, 옆에, 뒤에, <laughs> 대문에, 가방에, 옷은 좀 그렇지만은 사방에 이걸 갖다 붙이는 거예요. 때문에 교회를 갖다가 알린다 이 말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다면요, 교회 사방에 붙였는 그 스티커만 하더라도 엄청난 광고 효과를 내고 우리 교회가 저 무슨 교회인데 저러냐 하고 여론과 무리가 크게 좋은 방향으로 생길 것입니다. 물론 경전에 보면 바울같이 위대한 선교사가 어디 있습니까? 근데 바울은요, 한 번 돌로 맞고 네 번 파선했다고 했어요. 돌로 맞았다면 돌로 쳐서 죽이는 사형이에요. 그 네 번 파선하면 죽는 겁니다. 그 당시. 그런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바울의 그 선교사업을 우리가 생각하고, 그 다음에 또 뭐, 가끔씩 우리가 지하철, 우리 까치산 얘기고 지하철 길에 늘 타다 보면요, 지하철, 아니, 가게가 비어 있는 게 많이 있어요. 우리는 또 너무 오래 사용하는 것도 별로거든요. 그러니까 그 가게 비어 있는 걸 갖다가 이용을 하는 거예요. 이용을 해가지고 어떡합니까? 전시회하고, 영화 보여주고, 간식도 주고, 토론도 하고, 그거 얼마나 좋아요.
방문자 방문자 센터.
그렇지. 예? 그런 걸 하면 제일 좋을 것입니다. 그럼 여기 이제 문제가 뭐가 동반합니까? 재정이지요. 재정 문제가 생기는데, 교회 재정은요, 지금 우리가 몸으로 봉사할 수 있는 분은 몸으로 하고, 재정적인 여유가 좀 있는 분들은 재정적으로 교회를 돕고, 근데 교회는 가끔 이 돈 문제는 상당히 주의를 기울여서 취급을 해야 돼요. 제일 중요한 것은 자발적이고 기쁨으로 헌금을 해야 돼요.
헌금하신 분들에게 경과 그 내용과 뭘 뭘 했습니다. 뭘 뭘 할 겁니다 하는 이걸 갖다 잔고와 이 돈이 어떻게 쓰려고 합니다. 쓰여집니다 하는 걸 매달달이 뭐 또 2주에 한 번씩 해도 좋고 이걸 갖다 통보를 해줘야 되고, 만약에 돈을 돌려달라고 하면 그 돈이 현재 뭐 지금 광고비나 다른 것으로 나가지 않았다면은 나 같으면 거기에 대한 근거를 붙여서 연락을 해주고, 나가지 않았다면 언제든지 돌려달라고 하면 돌려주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하면 어떻겠어요? 뭐 예를 들어서 교차로에 우리 교회 이름을 내려고 하는데 교차로 값이 30만 원입니다. 이건 누가 하실 분 있습니까? 개별적으로 후원을 받는 거예요. 또 조그만 잡지 이건 50만 원입니다. 이거는 100만 원입니다. 이거 지금 중앙일보는 한 500만 원 갑니다. 뭐 조금만 나와도 괜찮으니까. 그러면 자기가 그 혼자를 갖다 그걸 갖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그렇게 따른 그 보람을 갖고 아마 참여할 사람들이 제 주변에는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한때 묶어가지고 아무 때나 그렇게 하지 말고, 내가 낸 돈이 무슨 광고에 어떻게 무엇을 일시하는데 뭐 어떻게 쓰였다, 어떻게 써질 거다 하는 그런 식으로 우리가 <clears throat> 할 수 있다면은 참 재정적으로도 우리가 어려움 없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에게 제일 가장 중요한 수백 명의 선교사가 지금 기다리고 있잖아요. 선교사는 이런 프로그램이 나오도록 학습을 하고 있어요. 선교사와 우리 회원들이 합심을 한다면은 얼마만큼 더 큰 힘이 나올지 몰라요. 그 다음에 또 교회는 이와 같은 것을 하라고 전 세계적으로 대한민국에도 공보위원회 조직이 있습니다. 공보위원회 조직은 예산도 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이 사업을 한다면 선교사와 함께 공보조직 이 위원회를 통해서 예산도 다소 지원을 받고 그렇게 한다면은 우리가 참 선교사업의 역사적인 사명을 띠고 죽기 아니면 까무러치시기로 우리가 한번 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리가 우리가 유야무야 2년 3년 이렇게 가다가 어떻게 누가 이런 말을 했어요? 병풍 뒤에서 향내만 맡는 <laughs> 사람이 되겠습니까? 어? 그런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시작을 하면요, 반드시 성과와 결과가 있고 목표를 달성했다면은 아주 뭐 사기를 진작해 주는 거예요. 그렇다가 조금 쉬었다가 또 한 하고 또 시작하고, 그렇게 우리가 한다면은 이 대한민국 땅에도 수십만 명의 성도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그렇게 사업을 한다면은 이 세상에 그 이상 보람과 행복이 없을 것입니다. 만약에 이런 사업이 조직이 되고 행해진다면은 저희 아내와 저는 적극적으로 이 사업에 동참할 것을 여러분에게 간증드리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아멘.